얼마 전에 KBS 추적 60분에서 굉장히 눈에 띄는 주제가 나왔어요. 은둔 청년이 아니라 은둔 중년을 다뤘거든요. 일본에선 히키코모리, 한국에선 은둔형 외톨이라고 하는데 집 밖으로 거의 안 나오고 사회와 단절되어 있는 분들이죠. 한국은 아직 이분들이 청년층이 많은데 일본은 이분들이 고령화가 되면서 중년층이 굉장히 많다고 하죠. 이미 청년보다 중년이 많다는 말도 있어요. 특히 일본에는 8050 문제라고 되게 유명한 사회 현상도 있죠. 50대 자녀가 은둔 생활을 해서 80대 노부모한테 부양을 받는 이제 그런 문제를 겪고 있는데, 원래 일본이 뭐든 우리보다 빠르니까 나중에 일본처럼 우리도 은둔 중년 문제가 나오겠구나, 그 정도 생각은 다들 했을 건데 이게 생각보다 빠르게 이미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실은 생각보다 빠른 것도 아니고 이미 예고된 일이고 물밑에서 이렇게 진행이 됐던 일인데 인지가 조금 늦은 것 같더라고요. 한국의 이 은둔 문제가 처음 언급된 게 2001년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뒤로 24년이 흘렀으니까 당시에 20대였던 분들 중에는 40대, 50대가 이렇게 나올 만도 한 시간인 거죠. 근데 이게 사회 문제로 비화가 늦게 될 수밖에 없는 게 말 그대로 은둔이잖아요. 이분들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잘 보이지가 않아요, 사회에선. 우리 사회 안에 이런 분들이 섞여 있다는 거를 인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가족들도 숨겨요. 좀 부끄러우니까. 각 가정의 비밀이 돼버립니다. 다큐나 뭐 기사가 떠야 알 수 있는 거죠. 아니면 이들 중에 극히 일부가 또 흑화해가지고 강력 범죄 같은 사건이 터져야지 아는 거고, 이런 사건들로만 알려지니까 인식은 더 안 좋아지고, 혹시 모르는 게 내 동창 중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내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보통 다 연락 끊기고 어떻게 사는지 모르니까 혹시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은둔 청년 통계를 봐도 이게 집계가 됐다는 것도 좀 신기해요. 저는 방에만 있는 분들을 어떻게 찾아낸 거지? 특히 은둔 중년 문제는 언론에서도 이제 막 조명하기 시작했어요. 실태조사가 전혀 안 돼 있습니다. 정부 공식 통계가 없어요. 완전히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각 가정의 문제고 완전히 남의 문제 중에 이렇게 하나인데, 따지고 보면은 굉장히 우리 모두의 문제거든요. 무슨 뭐 누구든 은둔형 외톨이가 될 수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경제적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이분들의 상당수는요, 경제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더라도 조금 간헐적인 면이 있고요. 이런 분들이 늘게 되면은 생산 인구는 줄고 반대로 부양 인구는 는다는 말이거든요. 세수는 주는데 지출은 늘고 노동력과 생산성이 다 안 좋아지고 연애 결혼도 안 하니까 출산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 문제를 방치해두면은 국가 경쟁력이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적 비용이 굉장히 커요. 일본이 어디서 연구한 거를 보니까 은둔형 외톨이 한 명당 사회 경제적 비용이 16억이 나온다, 뭐 이런 추산치도 있더라고요. 이게 내가 낸 세금으로 이 사람들이 편승해서 산다고 생각하니까 여론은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강력범죄 뉴스 같은 거 뜨면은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죠. 여론이 안 좋으니까 이분들을 지원한다고 했을 때 거부 반응이 클 수밖에 없고, 근데 또 지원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자니 나가는 비용이 더 크고, 차라리 조금 적은 돈을 지원을 해가지고 이분들을 일을 하게 만드는 게 사회적으로 더 큰 가치가 있지 않겠냐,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근데 또 늘 하던 것처럼 아무 계획 없이 그냥 돈을 막 펑펑 쓰게 되면은 돈만 날릴 겁니다. 왜냐면 이게 해결하기가 되게 쉽지 않은 문제더라고요. 보통 한 번 고립에 빠지면은 구조적으로 탈출하기가 어렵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힘들어져요. 이게 마음이 병든 상태로 너무 오랫동안 방치가 되니까 무기력감이 커가지고 뭐를 하기에도 에너지가 너무 없고, 사회로 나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만 점점 키우고 있고, 어떻게 용기 내서 나간다고 해도 대인관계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다시 상처받고 돌아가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무슨 말을 하는데 내가 뭐 말만 하면 이렇게 세해진다거나 분위기가 사람들이 자꾸 나 피하는 것 같고 뒤에서 저 사람 조금 이상한데 이렇게 말 나오고, 이런 거를 겪다 보면은 생겼던 용기가 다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나가도 경제활동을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은 경력이 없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게 단순 알바밖에 없는데, 나이가 들면은 알바도 잘 안 써준다고 합니다.
심지어 나이가 들수록 나의 지지 기반까지 약해져요. 나를 지원해주고 격려해주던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이렇게 포기하거나 떠나기 시작하고 나를 비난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가족들은 옆에서 너무 오랫동안 이게 같이 고통을 받아가지고 이분들도 정신력이나 체력이 바닥이 났어요. 나한테 10년, 20년 계속해서 따뜻하게 대해줄 체력이 없습니다. 보통 가족 중에 은둔형 외톨이가 있으면은 가족 전체가 정신적으로 피폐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속 상하겠죠. 뭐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자식이 맨날 집에만 있고 그러면은. 근데 온 가족이 정신이 이게 피폐해지다 보니까 이게 안 좋은 시너지를 내가지고 악순환이 굴러간다는 거예요. 정말 심각한 경우는 예전에 그 일본에서 되게 유명했던 사건인데, 일본에서 정말 고위 관료였던 분이 자기 자녀를 자기 손으로 직접 해친 적이 있어요. 나중에 왜 그랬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 아들이 히키코모리였는데 점점 애가 흑화가 돼가지고 사고를 칠 것 같아가지고 그랬다, 뭐 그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탈출하기 어려워지면서 그대로 이렇게 나이를 먹게 되고 은둔 중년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악순환에 빠지기 전에, 시간이 지나기 전에 조기에 대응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게 이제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인데, 보통 조기에는 그렇게 심각성을 잘 못 느끼거나 가족들도 이렇게 창피해서 숨기고 외면하다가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더 문제는 이게 개인을 넘어서 국가 단위로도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 한국도 조기 대응에 실패하면서 은둔 청년들이 중년 단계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보통 은둔의 전 단계로 고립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연락하는 사람이 없으면 고립, 여기에 하나 더 얹어서 집에서 안 나오기까지 하면 은둔이거든요. 은둔은 지금 통계가 없으니까 대신에 고립이랑 관련된 통계를 보면은 최근에 이 고립 인구가 전 연령층에서 다 늘었대요. 시기적으로 코로나 영향이 조금 컸는데 중요한 건 고립 인구의 비중이거든요. 중년층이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은둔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이게 은둔 청년이 단순히 고령화가 되면서 자연스레 은둔 중년으로 넘어간 케이스도 있고, 청년 단계 때는 안 그랬는데 중년 단계에 들어서면서 은둔을 시작한 경우도 있고 다양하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식으로든 전 연령층에서 이런 분들이 늘고 있다는 지표가 많아서 앞으로의 문제가 고착화, 장기화될 구조에 이미 빠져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은둔형 외톨이 상당수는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상당수라는 거는 이제 모두가 그렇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실제로 경제활동을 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보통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일들, 사람을 상대할 일이 없는 일들이 많죠. 뭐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 하는 분들이 있고, 보통 그 쌀먹이라고 해서 게임 아이템 팔아서 돈 버는 경우도 있고, 피규어 같은 거 가격 오르면 되팔기도 하고, 아예 직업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프리랜서 분들 있죠. 코딩이나 디자인, 번역 같은 거 하는 분들 집에서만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프리랜서랑 생활 패턴이 비슷한 분들이 또 많아요. 뭐 유튜버나 블로거, 작가 같은 분들. 보통 그 인싸 유튜버 말고 집에서 이렇게 진짜 영상만 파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유튜버들 중에. 반대로 돈만 안 번다 뿐이지 가족들이랑 대화도 잘하고 친구도 잘 만나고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 이제 그냥 백수인 거죠. 여기서 구직 포기까지 하면은 구직 단념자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은둔의 기준은 경제활동이 아니라 관계의 단절이라고 하더라고요. 문제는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상당수인데 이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은둔이 심화될 개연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경제활동 중에서도 특히 사회적 관계가 수반되는 소속이 있는 직업을 가지면 좋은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보통 10대 때는 은둔형 외톨이가 거의 없습니다. 학교라는 소속과 교우라는 관계가 분명히 있으니까요. 근데 20대가 되면은 갑자기 소속과 관계를 잃으면서 은둔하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요. 그러다 운 좋게 다시 취업을 하고 직장 동료 같은 사회적 관계가 생기면은 은둔에서 탈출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은둔 탈출의 가장 큰 계기가 취업이라는 말도 있어요. 결국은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는 게 상당히 유효한 대책이 될 수 있고, 또 이거를 또 역으로 생각을 하면은 청년 실업 문제가 은둔 문제의 큰 요인 중에 하나다, 이런 해석이 또 나올 수 있죠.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겠지만 사실 이런 은둔 문제가 일본이나 한국 같은 동아시아에 국한된 문제라는 인식이 있는데 실제로 인식만큼 일본이나 한국에서 가장 활발하게 논의가 되는 문제고 정부 공식 통계도 거의 뭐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 그 밖에 여러모로 우리랑 교집합에 있는 중국도 관련 문제가 꾸준히 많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뭐 탕핑족이라고 해가지고 비슷한 현상이 또 유명하고 관련 연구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게 정도가 조금 약하거나 관심을 덜 받고 있다 뿐이지 서구권에서조차도 관련 문제가 꽤 있다고 해요. 뭐 영미권이고 유럽이고 다 조금씩 있더라고요, 문제가. 심지어 이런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다만 왜 하필 동아시아에서 이 문제가 유독 심각하냐, 뭐 조금 뻔한 얘기일 수 있지만 보통 서양은 개인을 중시하고 아시아는 사회를 중시하는데 특히 동아시아에서는 이 사회 안에서도 나의 성공과 나의 위치가 중요하고 그만큼 교육 경쟁이나 취업 경쟁이 살벌할 정도로 이렇게 치열한 편이죠. 그나마 성공의 기준이라든가 경쟁의 루트가 다양하면 나만의 방식으로 성공할 여지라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성공의 기준은 너무 정형화가 돼 있고 경쟁의 무대는 지나치게 협소해. 모두가 같은 목적지를 향해서 같은 길을 걷고 있죠. 길은 좁고 사람은 미어 터지고 심지어는 시간 제한까지 있어요. 학생 때는 공부하고 때 되면 취업하고 얼마 있다 결혼하고 애 낳고 시간까지 맞춰야 돼요. 너무 빡세요. 근데 부동산 가격의 폭등과 함께 이 기준을 충족하기 위한 난이도가 또 높아지고 있죠. 특히 평범의 기준이었던 30대 결혼이 이미 평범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30대 남자의 절반이 결혼을 안 했어요. 평범의 벽은 높아졌는데 이 벽을 모두가 넘어야 된다, 이런 분위기는 그대로다 보니까 이 사회 스트레스가 누적이 되는 거죠. 특히 개인화되지 못하고 사회적으로 강요받은 획일화된 삶 속에서 부적응자가 대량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이 부적응자에 대한 사회적인 비난도 강합니다. 사회 안에서의 위치를 중시하는 문화는 그 위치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을 멸시하게 만들어요. 이런 사회적인 시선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움츠러들고 안으로 숨게 되는 거죠. 그게 은둔인 겁니다. 특히 사회적인 비난은 자기 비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추적 60분에 보니까 마치 암세포처럼 24시간 동안 자기가 자기를 공격하는 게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마음이 얼마나 병들어 있겠어요. 이미 내가 나를 실컷 괴롭혀준 상태라서 타인의 비난에는 면역이 거의 없습니다. 부모님이 잔소리하는 것도 도저히 못 듣겠으니까 방에서도 이렇게 안 나오고 가족이랑 얼굴도 안 보잖아요. 이미 정신적으로 체력이 너무 없어요. 무기력이 만성화돼가지고 뭔가를 시도할 이렇게 에너지도 없고 결국은 사회적인 비난이 자기 비난으로 이어지고 이게 문제를 고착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다양성에 조금 너그러워져야 된다, 이런 말을 전문가들이 자꾸 하는 겁니다. 물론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과 내가 약자니까 무리한 요구를 해도 다 들어주세요, 떼쓰는 사람은 조금 구분을 해야겠죠. 그런 성숙한 사회, 성숙한 정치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늘고 있는 것도 그렇고 동아시아가 유독 심하다는 것도 그렇고 결국은 사회적인 현상이고 그래서 사회에서 원인을 찾는 건데 모든 문제가 그렇듯이 개인적인 기질이나 환경, 경험도 이제 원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은둔은 스펙트럼이라고 할 정도로 개인차가 굉장히 크다고 해요. 기질적으로 봤을 때는 보통 내향인이 관계에서 피로감을 많이 느끼잖아요. 근데 이게 유독 심한 분들이 사람을 자꾸 피하다가 다른 여러 가지 계기들이랑 이렇게 맞물리면서 고립에 빠질 가능성이 좀 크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타인의 비난과 평가가 누구한테나 상처가 될 수밖에 없는데 보통 이 자존감이 낮으면 이에 대한 면역이 또 약하고 이거를 해소하거나 이렇게 회복하는 스킬이 부족해서 은둔에 빠지기 쉽다고 합니다. 또 구직하는 과정에서 시도와 실패가 반복이 될 수 있는데 여기에 특히 면역이 약한 분들, 주로 완벽주의자가 이렇게 은둔에 빠지기 쉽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사회가 또 실패에 또 박하기도 하고, 그리고 각 개인의 경험으로 봤을 때는 학교나 직장에서 괴롭힘을 당하면서 관계에 트라우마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또 입시나 취업 실패가 반복되는 경우도 실패가 학습이 되면은 이렇게 뭔가를 시도할 이렇게 에너지가 안 생기다 보니까 점점 이렇게 은둔에 빠지기도 하고요. 또 이런 실패가 더 크게 다가오는 개인적인 환경들이 있습니다. 주로 고학력자들한테 나타나는 현상인데, 나 빼고 주변의 동창들이 다 잘 된 거야. 누구는 뭐 고위공무원하고, 누구는 뭐 엑시트했다 그러고, 뭐 누구는 뭐 의사하고, 이렇게 환경적으로 위축이 될 수밖에 없거나 아니면 나의 실패를 이렇게 주변에서 비난하는 환경이 또 있거든요. 그리고 보통은 가정에서 처음 이렇게 사회적 관계를 배우고 요거를 바탕으로 더 큰 사회로 나가게 되는데, 가정에서 갈등이나 학대, 무관심을 겪게 되면은 사회적 관계에게 필수적인 자존감이 손상이 되면서 이게 관계를 어렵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혹시나 고립이나 은둔에 빠져 계시다면은 나의 어떤 기질이나 경험, 환경이 사람을 피하고 싶게 만드는가 한번 이렇게 파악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이게 혼자 이겨내기 너무 힘든 문제라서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도 마찬가지예요. 전문가 도움을 받아야 돼요. 왜냐면 가족들도 이렇게 마음의 병이 들기 쉽고 또 잘 몰라가지고 대응을 잘못했다가 문제가 커질 수 있어가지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한입의 한입만이었습니다.
에휴, 저놈 새끼는 저거 당대표씩이나 돼가지고.
엄마 스톱. 왜 또 TV하고 싸워요? 아, 정책이 안 하기로 했잖아.
이게 무슨 정책이야?
그만해요. 아직 사위도 오는데 일단.
어? 당대표씩이나 돼가지고.
계속 할 거지? 알았어요. 엄마 시작한 거야? 나는 그냥 방문을 잠가버려? 봅시다. 엄마가 싫어하는 정치 유튜버가 여기 계시네. 잘 지내셨죠? 오늘도 신세 좀 지겠습니다. 볼륨을 올리고 우리 엄마 잘 들리게.
다 악한 사람들이고 맞는 말만 하고 저 새끼들은 맨날 논리적으로 틀린 말만 하고 나쁜 새끼들이고 다 죽여버려야 돼.
자, 우리 엄마 좀 혼내고 있어요. 안 꺼, 이 새끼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엄마한테 조금 너무한 것 같죠? 근데 이러고 효도 한번 잘하면은 엄마가 또 풀리시거든요. 여러분 이번 추석 때 불편한 거 참지 마시고 선 한번 제대로 그어주시고 효도 한번 하시면은 가풍을 잡아가는 것에 도움이 될 거예요. 기왕이면 가성비 좋게 효도하시라고 제가 이번에 한우 투뿔을 갖고 왔습니다. 가성비 진짜 잔혹무도한 짜식이에요. 투뿔인데 양도 엄청 많아요. 고기 쌓인 거 보이십니까? 무려 1200g 두 근짜리예요. 근데 가격이 89,000원밖에 안 합니다. 한우고 투뿔인데 부위도 무슨 국거리용, 불고기용, 장조림용, 다짐육 짜치게 습관넣지 않고 시원하게 싹 다 구이용으로만 채웠습니다. 갈비살, 삼각살, 차돌박이 각 400g씩 총 1200g이고요. 고기 한번 보세요. 터실터실하죠? 돼지 새끼. 아, 돼지 아니구나. 근데 여기에 조금 더 프리미엄을 바르고 싶다 하시면은 등심으로 갈아 껴드립니다. 반대로 조금 더 싸게 가고 싶다 하시면 600g짜리가 54,900원에 있고요. 근데 그람당 가격은 1200g 89,000원짜리가 깡패고 근달 야쿠자 마피아 갱이니까 강추드리고요. 딱 일주일만 이 가격에 파는 거니까 냉큼 집어 가십시오.